안녕하세요. 두 번째 아지트 서울시 신길동에 위치한 즉석 우동 짜장입니다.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하다 사장님과 눈이 마주쳐 인사 한번 했네요. 이렇게 두 그릇을 준비했는데도 칠천 원이에요. 가성비를 자랑하죠. 광고 아닙니다. 자랑하고 싶었나 봐요. 두 그릇 먹는 돼지라고. 다들 가능하잖아요? 다들 돼지요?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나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있는지는 이제 알았네요. 그녀가 보였나요? 먹기에 앞서 떨리는 순간을 아주 잘 표현해봤습니다. 살 말고요. 네, 설레는 시간입니다. 눈으로, 코로 먼저 먹고요. 얼굴 전체로도 먹어봅니다. 그리고 첫 입. 첫 한 입이 전체 맛의 팔십 퍼센트를 책임집니다. 한 입에 반하는 거죠. 네, 맛있습니다. 맛있음을 표현해주는 이만한 소리 어디 또 없습니다. 빨간 네모무 깍두기입니다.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맛을 채워주죠. 면에 깍두기를 싸먹는 순간 깨어납니다. 잠들었던 곰마에 이어지는 아름다운 소리는 면들의 아름다운 면케스트라. 그리고 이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리액션. 면에 취해 갈 때쯤 사라져버렸네요. 공기였나? 맛있는 공기 그리고 사랑. 네, 두 번째 녀석입니다. 잠시 잊고 있었다고 삐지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 뜨거운 김이 마치 왜 이제 왔냐며 반갑게 반겨주는 것 같은데요. 그 마음 속상해하지 않게 잘 달래줍니다. 자, 준비는 완벽했고 면케스트라의 피날레를 알리는 소리 지금 시작합니다.
깍두기로 기립박수를 받습니다. 이 녀석을 화나게 하면 더 맛있어집니다. 얍얍얍 빨개지도록 괴롭혀주세요. 그리고 먹어보면 아, 역시 끊을 수 없는 색. 이게 맛있는 밥을 먹고 신난 아기처럼 잼잼잼잼 너무 신났네요. 근데 그 신남도 잠시, 이 녀석 역시 몇 입 먹다 끝이 났습니다. 청소기라 불러주세요. 다 말아버릴게요. 누구도 모를 소리가 나오네요. 너무 맛있다는 소리 같습니다. 그릇 바닥이 보인다는 건 제이엠티라는 뜻이죠. 오늘도 행복한 아지트에서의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, 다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를. 피스! 감사합니다.